그때부터 지금까지 기억을 가지고 있으니 그냥 이게 그냥 하루야. 이 자체가 제 눈에는 그냥 캔버스 그냥 한 장 있잖아요. 한 바닥, 한 바닥으로 보여, 내 눈에는. 이, 그걸 갖다가 제가 또 간단하게 그린 그림이 그게 현상계 빛의 세계 그림이죠. 그거란 말이에요. 그 그림. 그게 일 초야. 그 그림이 일 초예요, 일 초. 그렇다고. 그리고 님들도 보면은, 그래, 그 일 초에 대해서도 내가 한번 설명했어. 님들이 뭔가 생각을 떠오르거나 죽기 전 뭔가 그거 하면 주마등처럼 시간이 싹 지나갈 때 그것도 일 초고, 그죠? 어. 그 지나온 세월이 일 초 만에 싹 지나간단 말이지. <laughs> 어, 어, 그것도 그렇고.